왜 가서 왜 가서 이렇게
불같이 화를 내고 자해 소동도 서슴지 않습니다.
과격해진다고, 폭력적이라고.
육십 세 이상 노인들에게 암보다 무서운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열 명 중 네 명은 암이나 뇌졸중 등 심혈관 질환보다 치매에 걸리는 것을
노인이 가장 무서워하는 질병은 치매라고. 불과 십오 분 전을 기억 못한다고. 치매 인구가 제주도 인구와 맞먹는다고. 우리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여기 우리가 흔히 알던 치매 환자와 다른 모습의 치매 환자가 있습니다. 노화의 자연스러운 현상인 치매. 그들이 얘기하는 예쁜 치매, 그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세종시에 위치한 노인복지시설. 합동 생신잔치를 맞아 인근 축산물 품질평가원에서 바베큐 파티를 준비했습니다. 몸이 불편하신 어른들을 위해 요양보호사와 봉사자분들이 어르신의 손이 되어 식사를 돕습니다. 이런 날 술이 빠질 수는 없겠죠? 신부님도 어르신이 싸주시는 고기 듬뿍 한 쌈 소식을 듣고 오셨나 보네요.
아이고.
어르신의 사랑이 담긴 한 쌈이라 저도 맛보고 싶습니다.
이번 봉사활동 차원에서 여러 그 저 사회복지시설을 이렇게 찾아보다가 저희 활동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하고 많이 맞는 것 같아서 그 돌아가신 분 저희 할머니 생각도 많이 나고요. 이렇게 그 맛있게 이렇게 드시는 모습을 보니까 저희도 좀 너무 기분이 좋고, 예, 앞으로도 계속 이런 봉사활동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식사 후 햇볕을 쬐며 하는 산책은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시키는 좋은 행동.
그래서 오늘같이 햇볕이 좋은 날은 요셉의 집 앞들에서 가을바람을 맡으며 산책을 즐기기도 하죠. 나비도 어르신들과 함께 산책을 즐깁니다.
이 층 가시고 이 층, 이 층 가셔야 돼. 이쪽으로, 이쪽으로.
요양원으로 돌아온 어르신들이 옹기종기 모여 계신데요. 무엇을 그렇게 유심히 보고 계시는 걸까요? 아, 식사 후에 소화도 시킬 겸 무료함을 달래기 위해 티비를 보고 계시네요. 어머, 그새 꿈나라 여행을 떠나신 분도 계시네요.
하나, 둘, 셋.
티비를 보시던 어르신이 어디론가 향합니다. 방으로 돌아와 변기에 발을 닦으시는 어르신. 수시로 틀니를 씻기도 하고 따금씩 벌어지는 어르신들의 이런 돌발 행동들. 그렇습니다. 이곳은 치매 어르신들을 위한 전문 요양보호시설 전의 요셉의 집입니다. 아침부터 가을비가 내리네요. 사실 오늘같이 비가 오는 날은 어르신들이 무기력해지거나 우울 증상이 심해지기 때문에 요양보호사와 직원분들은 바짝 긴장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혹시 모를 사고에 대비하기 위함이죠.
할머니, 잘 지내세요? 잘 지내셔? 눈물도 나 있는 것 같아.
마침 인근 병원 원장님이 어르신의 건강 상태를 진찰하기 위해 방문하셨는데요.
여기 파킨슨이 있으신가 보다.
오늘 같은 날 어르신들 걱정에 요양원 이곳저곳을 돌며 어르신들을 진찰하고 말벗이 되어주시기도 합니다.
손을 떠시는 치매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고령화되고 있잖아요. 피해갈 수 없는 이제 그런 문제다 보니까 오히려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시고, 그리고 조기 때는 그, 그런 것들을 내가 잘 받아들여서 관리하고 하면 내 어떤 인간적인 존엄성들을 이렇게 크게 훼손하지 않으면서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치매에 대한 그런 접근하는 그 마음가짐 같은 것들도 앞으로 조금 이제 더 변화돼야 되지 않을까. 기억력이 떨어지는 순서가 최근 기억부터 잘 못하게 된다 그래요.
최근 기억이라고 하는 게 이제 그 가까운 그 시간에 있었던 일들 더하기 이제 새로운 거를 학습하는 능력, 이제 이런 게 좀 떨어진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좀 오래된 기억들, 장기 기억들은 좀 더 뒤까지 남는다고 하고, 어, 이제 그러다 보니까 기억이 이렇게 그 떨어져 가는 가운데 어르신들이 어, 비교적 늦게까지 유지하는 게 이제 주로 가족들, 어, 특히 이제 어머님 같은 분들은 아마 자제분들이겠죠, 아마. 그래서 그 자제분들에 대한 기억들을 늦게까지 이렇게 좀 기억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또 다른 차원에서 보면 삶에 되게 영향이 컸던 아주 중요한 혹은 뭐 소중한 이제 그런 기억들은 더 오래 간다 뭐 이렇게 해도 크게 틀린 말은 아닐 것 같아요.
오후에는 인근 학교 고등학생들이 어르신들의 다리와 어깨를 마사지 해드리기 위해 왔는데요.
병이 나서 이게 두 달을 누워서 요새
많이 아프셨어요.
뭐, 뭐 이렇게 발도
발도 많이 차요.
행여나 마사지하는 동안 어르신께서 심심하지는 않으실까 말을 건네는 학생들이 이뻐 보이네요.
이리 와요. 여우 아저씨는 뚱뚱이 할머니한테 털모자를 빌렸어요.
여우 아저씨는 서점을 나왔어요.
음, 이렇게 무거울 수가.
길이는 주황색이 좋아서 이 기...
마사지가 끝난 학생들은 이렇게 어르신들 곁에서 동화책을 읽어드리거나
물론 내가 꺼야지 하고 이렇게
함께 카드놀이를 하는 등 어르신들과 추억을 쌓기도 합니다.
다 껍데기밖에 없네. 이것도 껍데기예요?
생각만큼 잘 풀리지는 않는 모양이네요.
연세 어떻게 되세요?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어, 사실 치매 어르신 같진 않고 그냥 친할머니 같은 느낌이 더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그냥 저희 학교에서 한 달에 한 번씩 여기 봉사 오는데 올 때마다 잘 해주시고 많이 반겨주시고 이뻐해 주시니까.
어르신들을 위한 공연을 준비해온 학생들. 어르신의 얼굴에도 간만에 웃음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가던 길을 멈추고 어르신을 꼭 끌어안는 한 학생. 오늘은 가슴으로 낳은 손녀와의 추억이 한 가지 더 쌓였습니다.
식사를 많이 못하시는 어르신들을 위해 요양원에서 준비한 간식. 요양원에서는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해 친환경적인 간식을 엄선하여 준비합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치매 노인이라고 하면 침을 뱉거나 밥 달라고 조르거나 낮인지 밤인지도 모르고 밖에 나가서 계속 헤매고 다니시고, 이런 어르신들의 어떤 이상 행동들, 의심도 사실은 불안하니까 의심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불안 기제가 완화되면 가족이나 또 지역사회에서 함께 살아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분리시키지도 않고.
간식을 다 먹고 잠시 쉬었다가 시작된 오전 미사. 모두가 각자의 사연을 갖고 오신 분들. 이분들의 기도 내용은 무엇일까요?
너희 자신들은 그 짐에 손가락 하나 대려고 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 부에서는 치매를 앓고 있으면서도 잊을 수 없는 한 가지.
주님의 말씀입니다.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자녀를 향한 엄마의 마음, 모정이 이어집니다.
장갑 어디 갔죠?
벌써 구 년째 생활하는 임정희 어르신은 이곳의 터줏대감입니다.
이상하다. 요, 여기다 너는
날씨가 쌀쌀해지자 아들이 선물한 장갑을 찾으시는 어르신.
엄청이 좋은데
하지만 그 장갑이 보이지 않습니다. 혹시나 하고 이곳저곳을 찾아봅니다.
도시고에 있나 어디. 장갑 훔쳐간 사람 내놔요. <laughs> 장갑을 금방 내가 거기다 놓은 게 어디로 갔어?
결국 어르신은 방을 나와 장갑의 행방을 묻습니다.
누가 가져갔지? 여기 저희는 방에, 방에서 얼어 죽나 대가리로 가서 대가리를 내빼 때릴까 보다. 아이고, 팔이 안 닿아서 못하겠네.
왜 그래? 뭐야?
아이, 방에서 얼어 죽나 왜 귀때기
아유, 할머니 이거 왜 해서 이거 이거 왜?
내 장,
풀러 풀러 풀러. 자꾸 해보면 한번
장갑 잊어버렸어. 그렇게 그러죠?
그러면 피부가 자극받아서 탱탱해져요.
사회복지사의 손에 이끌려 방으로 돌아온 어르신.
응. 아니 너무 세게 말고 좀 살, 살살. 여자처럼 이렇게 소곤소곤 이렇게 이렇게.
<laughs> 배웠네, 한 가지.
원석 씨 몇 살 때?
다섯 살 때.
다섯 살 때?
이.
엄청 일찍이 돌아가셨네. 그러면 만석 씨는 몇 살 때예요, 그때가?
네 살 있어서 세 살이 났는데 걔는 세 살 있어서 세 살이 났어.
음,
그러니까 원석이하고 걔하고 두 살 차이지.
두 살 차이.
지, 지금 원석이가 한갑 지났어.
음.
팔월 초이틀 날에 진갑까지 지났어. 작년이 만석이 나이를 잊어버려서 전화를 하니까 엄마 저 한갑 지났어요. 아이 그새 그렇게 됐니? 그래. 말소리가 어떻게 하나도 안 들려. 귀 먹은 엄마 귀 먹었는데 말소리도 하나도 안 들린다. 그러니까 끊어요.
짧은 통화에 못내 아쉬운가 봅니다.
그러고 끊고 말이야. 이 다리 수, 다리 수술하고 내, 내가 신청해서 여기 사무국장이 세 번 와서 데려왔지. 집에도 안 가보고.
음.
음, 세 아들 중에 지금 가장 보고 싶은 아들이 있다면 누구를 꼽을게요?
아이 큰아들은 하늘나라 가고 만석이도 보고 싶고 원석이 보고 싶지. 자식인데 그런데 한 다섯 살 때 소식이 없잖아.
닭백숙해서 만석 씨 보러 가자고요. 아들 보러 가고 싶으시다며.
가고 싶지. 몇 달 됐는데.
아, 오래되셨구나.
아들을 보러 가자는 말에 어르신은 함박웃음을 짓습니다. 오후 미사를 보러 나오는 어르신. 몸이 불편한 어르신을 보자 아들 생각이 나 이번에도 그냥 지나치지 못합니다. 아들에게 못해준 것들이 마음에 남아서일까요? 평소에도 몸이 불편한 분들을 곧잘 챙겨주시곤 합니다. 그날 오후 요양원에서의 일과 중 하나인 미사. 오늘도 어르신은 앞줄에 앉아 미사를 봅니다.
너희 자신들은 그 짐에 손가락 하나 대려고 하지 않기 때문이다.
언제나 그렇듯 오늘도 기도의 주제는 아들 만석 씨인가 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다음 날 아침부터 주방이 분주합니다.
윤승희 할머님, 아드님 만나러 가시는데요. 삼계탕 해다 드리려고 삼계탕 하고 있습니다.
할머니 아들 보러 가신다고 목욕도 싹 하고 머리에 기름도 발랐네.
기, 기름도 발랐어.
예? 오늘 만석 씨 만나러 가실 때 요거 내복, 내복 하나랑 요거 이따 겨울 되면 입을 거 없을까봐 요 손바지 하나하고 요 찌끼 우리 할머니 아드님 드릴 응, 조끼 하나랑 그리고 양말 두 컬레 요렇게
응. 새끼 두툼하게 좋다.
겨우내 추위 걱정 없을 아들 생각에
해가지고 가져갈게요.
응.
엄마의 마음도 따뜻해지는 듯 합니다.
그리고 거기 가져갈 과일도 사왔으니까 할머니 이따가 가실 때 백숙하고 과일하고 같이 넣어놓을게요.
응.
응.
수고했어.
응, 아니에요.
잘 샀어.
<laughs> 할머니 갑시다. 만석 씨 보러. 할머니, 만석 씨 만나러 가는데 기분 어때요 오늘?
덕분에 만나니까 기분은 좋기는 좋은데 성한 사람 만나야지.
그전보다 많이 건강해지셨대요.
건강하면 뭐해요. 얼른 죽어야지.
이렇게 무서운 말을 하신데 또.
내가 그, 그놈 새끼 안 죽으면 내가 죽을 때 눈을 못 감고 내가 죽어도 데려가야지.
당신 없이 살아갈 아들 걱정에 모진 말을 하는 엄마입니다.
아이, 그런 말씀 하시는 거 아니에요. 말이 씨가 돼요.
그 왜 장갑은 뭐하러 가져가 그래. 장갑은 그냥 놔두지. 나 참.
이 장갑 할머니 전용으로 쓰셔요.
고마워.
응. 할머니가 자꾸 장갑 찾으셔서.
응.
근데 할머니가 장갑을 이렇게 빨리 찾을 줄 몰랐대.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니까. 그래서 그렇지.
몸이 불편한 만석 씨를 어르신이 직접 찾아가지 않는 이상
다른 날보다는 날씨가 좀 괜찮은 편인데 우리 올 때보다는.
응, 그래요.
만나는 일이 쉽지 않습니다. 면회실에 들어오자마자 아들의 모습부터 찾는 어르신.
만석 씨는 곧 오실 거예요, 할머니.
아들의 모습이 보이지 않아 초조해하는 어르신을 위해 준비한 케이크를 꺼내자 금세 미소가 번집니다.
키키.
생일 케이크.
어르신은 요양원 측의 도움으로 만석 씨의 생일날 일 년에 한 번 만날 수 있습니다.
할머니. 응.
음.
만석 씨는 십삼 년 전에 팔다리 한쪽이 마비되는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어르신은 아들을 지켜주지 못했다는 생각에 마음이 더 쓰립니다. 본인이 처한 상황에 알 수 없는 미안함이 몰려와 엄마를 마주보지 못하는 만석 씨. 그저 말없이 엄마의 손을 잡아주는 것 외에는 미안한 마음을 표현할 길이 없습니다. 어르신은 준비해온 옷을 만석 씨 아기 때처럼 불편한 몸을 이끌고 손수 입혀줍니다.
다리 저리지? 바지는 너무 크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만석 씨가 응. 그리고 여기다가 죽 떠드릴게요.
엄마는 뼈 있는 부분을 먼저 시식해보고 아들에게 살 부분을 발라줍니다. 아들 나이가 육십이 다 되었지만 엄마에게는 언제나 어린아이인가 봅니다.
이거 크지?
할머니, 만석 씨 옆에 앉아서 드세요.
같이 먹어.
할머니, 할머니 의자 하나만. 네. 이제 할머니 얼른 드셔요.
행여나 아들 먹을 것이 부족할까봐 본인보다 자식을 먼저 챙기는 엄마입니다.
할머니, 할머니 의자 하나.
살은 다 아들에게 주고 남은 뼈만 발라먹는 엄마의 모습이 아들에 대한 사랑이 느껴지네요.
혹시 저희 포크
감이는 먹어야지.
포크 하나 안 챙겨요.
먹어. 이거 먹어요, 이제.
할머니 포크 가져다 드리네, 포크.
방 아직 불 안 넣지? 춥지 않느냐?
건강이 됐나?
안 추워?
은행 도량, 은행에서 말거든. 어머니 건강해야지. 나는 그게 어머니, 어머니야. 난 그게 문제예요. 나야 괜찮아요. 언제 죽을지 모르지만 걱정 안 해요. 어머니 몸이야. 잘 건강이 문제예요.
할머니 나가기 전에 옷 입고 나갑시다.
음. 말 잘 듣고.
아니, 건강, 몸이나 챙기세요. 나는 그게 걱정이야. 한 번 죽는다.
새끼 엄마가 한다.
아들 앞에서 눈물이 쏟아질까 어르신은 급히 자리를 뜹니다.
할머니 잠깐만 우리 이거 짐 가지고 같이 갑시다.
하지만 결국 터져버리는 눈물. 아들 앞에서 울지 않겠다던 다짐은 오늘도 지키지 못했습니다. 또다시 혼자 남겨질 아들 걱정에 어르신의 눈물은 멈추질 않습니다.
할머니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 그래도 저번에 왔을 때보다 만석 씨 얼굴이 좀 낫죠? 얼굴이 좀 피었지?
얼굴이 폈다는 건 할머니 잘 지내고 있다는 증거예요. 응? 그러니까 너무 울지 마셔요, 자꾸. 자꾸 울면은 만석 씨 서운해해요. 왜 이렇게 만석 씨 이렇게 서운하게 해? 예?
아유,
그만 우셔. 할머니 이럴 때일수록 할머니 힘들어할 때가 아니라, 어? 아들 봐서라도 잘 살아야지. 아들이 그러잖아요. 건강하게 지내시라고. 응?
아유.
엄마와 아들의 아홉 번째 만남은 오늘도 이렇게 흐릅니다. 다시 일상으로 돌아온 어르신. 다행히 밝은 모습이네요.
우와, 꽃 예쁘다.
봉숭아 꽃은 다 하나가 저기 폈네, 봉숭아.
지금은 비록 떨어져 있지만 서로에 대한 애틋한 마음이 지속된다면 앞으로 열 번째, 스무 번째 만남이
여기, 여기 이만큼 있는 거.
국화꽃이지.
국화예요, 그건?
모자를 기다리고 있겠죠.
수국화.
음.
암옥동들의 피리 소리들은 산골장마다 울려나오고 여름은 가고 꽃은 떨어지니 너도 가고 또 나도 가야지.